거기 다운 안 당하네.
아, 잘못 때렸어.
세게 하라고, 세게.
어.
뭐야, 뭐야.
어. 아, 빨리, 아, 제발, 제발 여기서 끊어주세요.
피하면 안 돼요. 아, 끊어줘요?
아, 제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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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아, 잠깐 잘못 때렸는데?
어.
아, 죄송해요.
아, 내가 살까?
아, 지금 힘이 안 들어가요.
아니, 내가 살 수도 있어.
여기 때리면 안 돼.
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벽이 있으면 더 아파요. 벽이 있으면 더 아파요.
오케이.
아, 저 오른손으로 때릴게요.
버틸만해! 버틸만해!
여기 너무 아파요.
아, 맞으셨.
아, 세게 하라고.
아, 이게 세게 하는 거야.
아, 이게 세게 하는 거예요?
아니, 나 하는.
니는 이거 아니야. 아니, 근데 진짜 이거 나 제일 센 니가 그걸 왜 끼고 있어, 근데.
알았지.
어.
아, 오른손으로 때려줘요. 어, 뭐야.
네. 아, 네.
봐봐.
아니, 잠시만. 오른손으로 때릴까요?
아,
왼손으로 때릴까요? 아, 네, 이럴 때.
미안한데 오른손 어때?
아, 나 이 기준 오른손.
아, 벽에 있으면 더 아프다고.
진짜 다운하면
아, 빨리, 빨리. 5초.
아니, 다운이 왜 안 당하는 거야? 아니, 잠시 순서 바꿔서 그냥 제가 뻥치 때릴게요.
아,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예, 진짜 세게 때릴게요, 그냥.
아, 오케이. 아니, 아,
왜 이렇게 약하게 때려요?
아, 어떻게 때려요, body shot을.
아, 보라고.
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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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아니, 지금 다운하면 음료수예요. 다운당하면 음료수.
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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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명치 비장 왔다, 비장.
아.
아, 뭐가 아니야, 진짜.
아!
아, 혹시 이번만 버티면 제가 진짜 끝낼게요.
아!
버텨, 버텨! 제가 끝낼 수 있어. 끝낼 수 있어. 끝낼 수 있어. 버텨. 버텨. 버텨.
아, 진짜 마지막, 마지막 결정이다.
진짜 버텨. 어, 오케이, 오케이. 내가 끝내줄게.
어, 됐어, 어, 됐어. 아, 이제 한 대 싸움이다.
아니, 왜 body shot을 그 지랄.
한 대 싸움이다, 한 대 싸움.
에, 에,
진짜요.
끝낼게요, 끝낼게요.
아, 네, 안녕히 계세요.
아유, 안녕히 계세요.
어, 수고했어요. 어.
와, 진짜 힘들어.
아, 빗 맞았어.
아, 못해, 진짜.
아, 도망가는데?
아! 이거 해야지, 해야지.
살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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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살,
살살 할게, 살살 할게. 살살 할게.
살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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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살.
좀 다운되면 음료수긴 한데. <laughs> 왜 이렇게 좋아하냐?
아, 아파가.
아파가지고.
주먹이 날라올 때 힘을 딱 줘. 그러면 안 아파.
힘을 딱 줘, 힘을 딱 줘, 그러면.
주먹이 날라올 때 힘을 딱 줘.
아, 지방 한 5kg만 있었어도 덜 아픈 건데.
알았어, 알았어.
괜찮아.
괜찮아.
힘을 딱 줘. 날라올 때 힘을 딱 줘. 딱 주면 돼.
그냥 힘 빼고 있다가요?
딱, 딱 줘.
어.
타이밍 맞춰서 딱 줘. 그러면 안 아파.
벙치 화이팅!
힘을 딱 줘.
아!
힘 줘. 힘 딱 줘.
아!
힘 줘. 힘.
아, 이거 내리면 안 돼.
힘 줘. 힘!
아, 버틸만해! 아!
살살 줬어.
배가 빨개졌는데.
<laughs> 그러니까
네, 한 바퀴 돌면 끝나겠어.
뭐야, 나 하나도 안 빨개졌어. 들어오시죠.
아, 뭐, 세게 그냥 세게 갈겨.
네 개?
세게 갈겨.
갈겨.
개 세게 갈겨.
갈겨요.
개 세게 갈겨.
아니, 바지락을.
오.
버틸 수 있을까요, 저?
버텨야지.
아, 이걸로 때리면 안 돼요, 진짜로? 아,
타이밍 맞춰서 힘을 딱 주면 돼.
아, 진짜 깨대요, 진짜. 이제.
<laughs>
아, 진짜 제발요. 창민이 죽여야 돼요.
진짜 끝내줘요?
네.
알았어요, 알았어요. 한번 풀 파워로 때려보겠습니다.
아, 이건 가겠는데.
아, 풀 파워? 아니, 풀 파워는 좀 아니지.
진짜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70, 70.
아, 얘도 아까 풀파워였는데 거의.
어.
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다운, 다운, 다운.
나이스! 없이. 이겼어, 이겼어. 나이스! 이겼어, 이겼어.
이게 원래 1초 늦게 와, 반응이. <laughs> 1초 늦게 와. 원래 1초 늦게 와. 1초 늦게 와.
괜찮아, 괜찮아.
<laughs>